자, 백십팔 번. <clears throat> 자, many people consider Beethoven one of the finest composers of all time 이라 그래서. 자, 천천히 문장 구조 한번 보자. Many people 주어, consider 동사, Beethoven one 이런 단어가 있나? Beethoven one 없지. 그치? Beethoven one 이런 단어 있나? 아, 베토벤은 이상하잖아. 아, 영어 공부하는데도 좀 있어 보이게 발음해줘야지. 근데 영어 선생인데 베토벤 one이 뭐야? 베토벤, 베토벤, 베토벤 one 없지? 이 말은 즉 성분이 여기서 나눠진다는 걸 암시해 주는 거지. 어쨌든 얘는 목적어야. 왜? consider라는 단어 동사 뒤에 있으니까. 그럼 one of the finest composer, composer가 작곡가란 뜻이죠. Fine, 좋은. 그러니까 finest 하면 최고의, 가장 섬세한, 최고의 작곡가 중 한 명. 누가? 많은 사람들이 아니면 베토벤이. 베토벤이지. 그러니까 얘는 얘를 보충해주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 보어가 되는 거지. 됐죠? Of all time은 역사상 이런 뜻이야. 역사상. 지금까지 역사상. 이런 단어 암기해 주세요. 자, 해석해보면 많은 사람들은 베토벤을, 베토벤을 우리나라 말로 역사상 최고의 작곡가 중 한 명으로 여깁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분명히 잡아둬야 돼. 분명히 읽어봤을 때 그 단어가 하나로 연결되지 않으면 거기서 성분이 나눠진다는 거야. 베토벤 one 이런 단어 없잖아. 그래서 얘는 목적어는 분명하지. 얘가 어떤 역할인지 한번 보면 되는 거지. 지금이야 여러분들이 음, 지금이야 이런 구조적인 부분을 좀 생각하고 해석을 하는데 좀 너무 문법적인 부분 아닌가라고 생각하면서 그 정도 막 문법도 생각하면서 해석을 해야 되지만 습관화가 되잖아. 그러면 이런 것들 생각을 안 해도 그냥 보이게 돼 있어. 반복하면서 습관화가 되면. 아직도 예를 들면 내가 지금 고삼인데 아직도 무슨 구조적으로 해석하고 있다는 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습관화가 될 만큼 많은 양을 많이 공부를 하지 않았다는 거야. 이해됐지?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만 넘어가면은 저절로 아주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게 돼 있다는 거야. 구구단 암기할 때 우리 어렸을 때 잘 생각해봐. 칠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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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이, 그 다음 칠칠, 일곱 개가, 칠이 일곱 개 있다는 걸 생각을 안 하잖아. 생각한다 그래도 칠, 칠 막 이렇게 하잖아. 그치? 근데 지금은 칠, 칠, 사십구 바로 나오잖아. 그런 것처럼 된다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아주 정확하고 빠르게 해석이 돼. 오히려 이런 걸 전혀 생각하지 않으면서 해석하는 것보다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해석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는 거지 뭐.
자, 중요한 건 이거야. One of the 뒤에는 무조건 복수명사가 나와야 돼. 왜? 뭐뭐 중에 하나잖아. 하나 중에 하나 이런 표현 안 쓰잖아. 그치? 뭐뭐 중에 하나니까 무조건 복수명사에서 뭐뭐 중에 하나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잠깐 여기 목적 보어 선생님이 부연 설명하고 넘어갈게. 자, 목적 보어가 뭐냐? 계속해서 얘기해 왔지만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목적 보어라는 건 어때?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그러니까 보어가 뭐야 일단. 보어 먼저 보자. 보어라는 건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그 문장의 핵심 요소 성분으로서. 그치? 핵심 요소 성분으로서. 반드시 있어야 되는 필수 성분으로서 문맥에서 핵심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문맥에서 핵심 역할을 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야. 해석상 가장 중요한 성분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보어 중심으로 해석을 하라 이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목적 보어니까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문장 성분으로 문장의 필수 요소기도 하지만 문장의 핵심 성분이다 이 말이야. 자, 봐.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이거 많은 사람 필요 없잖아. 고려하다 필요 없어. 베토벤이 최고야. 이것만 해도 의미가 전달이 되잖아. 베토벤이 역사상 최고의 작곡가야. 그렇잖아. 그만큼 보어가 강력하다는 거야. 내용적으로 그 문법을 다 무시하더라도 보어 하나만 잡으면 정확하게 해석이 된다는 거야. 모든 문장에 단 일의 예외도 없이. 그리고 그 목적 보어가 있는 문장이 오형식이거든. 그러니까 오형식이 뭐냐 그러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 목적 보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 목적 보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목적어가 있다는 게 전제가 깔려야 목적 보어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지. 주어, 동사, 목적 보어요. 근데 목적 보어라는 건 목적어가 있어야 되지. 이 구조가 오형식인데 어떤 경우에도 동사를 먼저 해석하지 말라고 제발. 문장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또 문맥적으로 동사를 자연스럽게 해석하는 습관을 들이라고. 음. 자, 백십구 번. A desire to learn makes the act of studying and learning a delight. 이 문장 꽤 어려운데 좋은 문장이기 때문에 별표를 하나 쳐둬.
자, make가 동사인 건 분명하지? 그럼 이제 앞부분이 주어가 될 테고, 그 다음에 act가 목적어야. act가 목적어. 근데 생각을 해봐. 선생님이 가급적이면, 아니 가급적이면이 아니라 항상 of는 성분을 나눠버리면 안 돼. 절대로 안 돼. 절대로. Of는 성분을 나누면 안 돼. 가장 단순하게, 물론 이 of랑은 좀 다른 거지만, 예를 들면 my mother, 우리 이렇게 나누니? My mother를 두 개의 성분으로 쪼개? 아니지. My mother always My mother always asks me, asks me to do hard. 열심히 뭔가를 하라고. To do something really hard. 뭔가 열심히 하라고 요구합니다. 나누지 않잖아. 하나의 단어로 보잖아. 같은 맥락인 거야. Of가 여기서 사실 동격이야. 동격인데 그건 조금 이따 밑에서 부연 설명할 거고, 소유격이라도 이렇게 해서 이런 소유격의 의미더라도 하나의 단위잖아. 그치? 그건 나누질 말라는 거야. 절대로 하나로 보자는 거야. 근데 이 문장에서는 어렵다 그랬지. 자, 왜? 요 목적어가 어디까지 가야 되냐 이 말이지. 분명히 of니까 자르지 말고 계속 가야 돼. 그리고 이 and도 studying이랑 연결하니까 이렇게 learning까지 갈 거야. 그럼 여기까지 올까 아니면 여기서 잘라야 될까? 그게 중요한 거야. 만약에 여기까지 묶어버리면 make 뒤에 목적어가 있는 얘는 삼형식 문장이고, 여기서 자르면 얘는 뭐가 될 확률이 높아? 목적 보어가 될 확률이 높아. 해석해보자. 배우고자 하는 욕구는, delight가 욕구 이런 뜻이야. 욕구, 디, 아 delight 한다. desire가, delight는 기쁨이고 desire 욕구. 배우고자 하는 이런 욕구는 행동인데 어떤 행동이야? 공부. 그리고 배우고자 하는 이 행동을 delight, 기쁨으로 만듭니다. 그 행동을 기쁘게 만들어. 행동을 기쁨으로 만들어. 행동을 기쁨으로 만들어. 얘가 역할이 뭐야? 그 행동을, 행동이 기쁘다는 거잖아. 그치? 행동을 기쁨으로 만들어. 이렇게 해석해야 되지. 그래서 얘는 목적 보어인 거야. 그래서 어떻게 잘라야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목적어로 보면 되고, 자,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을 선생님이 해줄게.
어떤 경우에도 전치사 of는, of는 자르지 말라 그랬어. 하나의 단위로 보라 그랬어. 그리고 여기에 of는 동격의 전치사야. 전치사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소유격 of, 뭐뭐 의란 뜻으로도 사용되지만 아까 앞서서 얘기했던 뭐 그 명사의 성질을 나타내는 A of B 하면 A와 같은 B, 그치? 그렇게도 쓰이고 그다음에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동격, 즉 그 행동이 무슨 행동? 무슨 행동? 공부하고 배우는 이런 행위. 그러니까 동격이기 때문에 동격이라는 건 of에 딱히 뜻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 여러분들이 편하게 유연하게 해석해주면 돼, 문맥적으로. 그러니까 공부하고 배움의 행위, 이것보다는 공부하고 배운다는 이런 행동을, 그치? 행동을 행동을 목적어지, 기쁨으로 만들어줍니다. 기쁨으로 만들어줍니다. 이해되지? 아, 좀 어려운 문장이기 때문에 꼼꼼히 보고 그래도 이해 안 되면 표시해놨다가 선생님한테 별도로 이해 안 되는 부분 질문하셔야 돼요. 자, a desire to learn, 배우고자 하는 욕구. 배우고자 하는 욕구의 to부정사는 욕구를 수식해준다. 이 선행명사를 수식해준다 그랬기 때문에 형용사적 용법이라는 걸 설명하는 거야. 어. 이 밑에 부분은 아까 설명했던 of가 동격의 전치사. 동격의 전치사라는 거 알아두면 되겠고 성분이 여기서 나눠져서 이 act of the studying and learning의 목적어, delight가 목적 보어다 라는 사실 알아두면 될 거야. 자, 그 다음 백이십 번. Don't find him to be an easy person to get along with. 여기 to be가 이렇게 괄호 열고 닫혔잖아. 생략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거의 다 생략이 돼. 생략이 된다는 건 여러분들은 못 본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친구는. 자, 그럼 보자. 이 문장. 나는 don't find가 동사, 목적어 him. An easy person이 목적 보어일 거야. 왜? 그가 쉬운 사람. 그를 부연 설명해주고 있지. 물론 앞에 don't니까 쉬운 사람이 아니라는 거지. 그치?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나는 그를 찾지 않는다. 이걸 말하고 싶은 거야? 아니지. 그 말은 즉 얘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핵심 요소라는 거야. 왜? 얘가 없으면 의미 전달이 안 되잖아. 완전 다른 뜻이 돼버리잖아. 나는 I don't find him 하면 난 그를 찾지 않아. 이런 뜻이 돼버리잖아. 근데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난 그를 찾고 있어. 넌 찾지 않아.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그치? 음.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그 사람이 쉬운 사람이 아니야. 이걸 말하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필수 성분이라는 거지. 그리고 어떤 역할이야? 앞에 있는 목적을 보충해 주는 거니까 목적 보어. 그리고 계속 강조해 오고 있지만 보어가 문장의 꽃 핵심이라 그랬잖아. 보어 중심으로 해석하라 그랬어. 됐지? 응. 자, 그럼 봐. 주어 먼저 해석하고 목적어 그리고 목적 보어로 넘어가라 그랬어. 해석 순서 목적어, 목적 보어. 그 다음 동사는 제일 마지막에 해석하라 그랬지. 나는 그를 그를 목적어를 쉬운 사람이라고 쉬운 사람이라고 찾지 않는다? 이상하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석해야지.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동사는 제일 마지막에 해석하라고 하는 이유가 제일 마지막에 해석해야 문맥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해석이 나온다는 거예요. 먼저 해석해버리면 나는 찾지 않았습니다. 그를 뭐 이렇게 해석이 돼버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 다른 문장이 돼버리는 거야. 꽤 많은 문장들이. 그렇죠? 음. 동사는 제일 마지막에 해석해라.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to get along with, get along with가 누구누구와 어울리다. 이런 뜻이야. 어떤 역할이야? 자, 밑에 봐. Easy person to get along with 하면 어떤 역할이야? 이 to부정사가 어울리기 쉬운 사람, 어울리기 쉬운 사람, 쉬운 사람을 수식해 주니까 얘 또한 형용사적 용법이지. 그지? 앞에 나와 있는 명사를 수식해 주니까. 오케이? 음. 그러니까 수식어니까 얘를 먼저 해석하는 게 좋지. 수식해주고 넘어가야 되니까. 영어는 다 후치 수식이야. 음. 전부 후치 수식이야, 영어는. 자, 그리고 이 find가 있는 오형식 문장, 즉 목적어, 목적, 보어가 있는 문장은 이렇게 해석하면 편해. 목적어가 또는 목적어를 뭐뭐라고 생각하다. 또는 목적어가 뭐뭐라는 것을 알게 되다. 찾다라는 의미가 전혀 아니라는 거야. 알겠죠? 음.